읍참마속. 법을 집행할 때는 인정에 얽매이지 않는다. 제갈량은 처음으로 기산에 올라 위나라를 정벌할 때 마속을 보냈으나 마속은 제 용기만 믿고 명을 어겼다가 가정을 잃고 말았다. 부하들의 권고를 듣지 않고 대군을 산 위에 주둔시켰다가 전군이 대피한 것이다. 이 때문에 제갈량은 대군을 철수시켜야만 했다. 제갈량은 마속을 자식처럼 대해왔지만 결국 군령에 따라 그를 참수했다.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읍참마속 이야기이다. 제갈량이 한중으로 돌아와 군사들을 헤아려 보니 조자룡과 등지가 보이지 않았다. 걱정이 된 제갈량은 관웅과 장포에게 각자 군사를 이끌고 나가서 조자룡을 맞이하라고 명했다. 두 사람이 막 출발하려는 찰나 마속, 왕평, 위연, 고상이 도착했다는 보고가 들어왔다. 제갈량은 먼저 왕평을 장막 안으로 불러들여 질책했다. 마속과 함께 가정을 지키라고 명했는데 어찌 마속을 막지 않고 이를 이 지경으로 만들었는가? 적이 올만한 길목에 토성을 쌓고 굳건히 지키자고 여러 차례 권했습니다. 그러나 참군께서는 화만 내고 듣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군사 5천을 이끌고 산에서 10리쯤 떨어진 곳에 진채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위군이 도착하면서 사방이 포위되고 말았습니다. 저는 포위를 뚫고자 군사를 이끌고 10여 차례 돌진했으나 실패했습니다. 그 다음 날이 되자 군심이 흐트러져 위군에 투항하는 자가 부지기수였습니다. 저희 군은 홀로 버티기 힘들어 위연 장군에게 구원을 요청했는데 진군하던 중 산골짜기에서 또다시 위군에게 포위당하고 말았습니다. 사력을 다해 포위를 뚫고 진채로 돌아왔더니 그곳은 이미 위군이 차지한 후였습니다. 연류성으로 갈까 생각하고 있는데 도중에 고상 장군을 만났습니다. 이에 군사를 셋으로 나누어 다시 위군 진채를 급습하여 가정을 탈환하고자 했으나 가정에 매복병 하나 없는 것이었습니다.
왠지 수상한 생각이 들어 높은 곳으로 올라가 내려다보니 위연 장군과 고상 장군 모두가 위군에게 포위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죽을 각오로 포위를 뚫어 두 장군을 구해내고 다시 참군의 군사와 합류했습니다. 그러고는 양평관을 잃을까 하는 걱정이 들어 즉시 그곳으로 가 양평관을 지켰습니다. 제 말을 믿지 못하시겠거든 각부의 장교들에게 물어보십시오. 제갈량은 왕평을 꾸짖으며 물리치고 다시 마속을 불러들였다. 마속은 스스로 몸을 결박한 채 장막 앞으로 왔다. 제갈량은 안색이 변한 채 마속에게 물었다. 너는 어릴 때부터 병서를 즐겨 읽어 병법에 밝은 자가 아니냐. 가정은 우리 군의 근본이니 절대 잃어서는 안 된다고 내가 누차 말하지 않았더냐. 네 지방 가솔들의 목숨까지 걸고서 이 중임을 맡긴 것이거늘 어찌하여 왕평의 말을 듣지 않아 이런 참극을 빚은 것이냐. 군사들이 패하고 장수를 잃고 성까지 함락당하는 것은 모두 네 잘못이렸다. 군율을 어긴 것 또한 분명 너의 잘못이니 나를 원망하지 말거라. 네가 죽더라도 너의 가솔들에게는 달마다 농미를 지급해 줄 터이니 걱정하지 말거라. 제갈량은 마속을 참수하라고 명했다. 마속이 울며 말했다. 승상께서는 저를 자식처럼 대해주셨고 저 또한 승상을 아버지처럼 여겨왔습니다. 저의 죄는 실로 죽음을 피하기 어려운 것이나 순임금이 곤을 죽이고 우를 쓴 의를 헤아리시어 제 자식들도 그렇게 대해 주십시오. 그리만 된다면 죽어 구천을 떠돌더라도 여한이 없을 것입니다. 마속은 그렇게 말하고는 울음을 그치지 않았다. 제갈량도 눈물을 훔치며 말했다. 내 너와 형제의 의로 지내왔으니 네 자식들은 내 자식들이기도 하다. 그러니 더 이상 염려하지 마라. 좌우의 군사들이 마속을 끌고 원문 밖으로 나갔다. 그때 참군 장완이 성도에서 돌아와 마속의 모습을 보고 놀라 외쳤다. 멈추어라. 장완이 제갈량을 향해 말했다.
옛날 초나라에 충신 득신이 죽을 때 진문공은 뛸 듯이 기뻐했습니다. 아직 천하를 평정하기도 전에 이토록 지모가 뛰어난 신하를 죽인다면 안타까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제갈량이 눈물을 흘리며 답했다. 옛날 손무가 천하를 제압할 수 있었던 것은 형법을 제대로 집행했기 때문이요. 지금 사방이 나누어 서로 다투는 판국에 법마저 제자리를 잡지 못한다면 어찌 역도들을 토벌할 수 있겠소. 그러니 마속을 참수하는 것이 당연하오. 이윽고 군사가 마속의 머리를 가져와 섬돌 아래 바쳤다. 이를 본 제갈량의 통곡은 더욱 그칠 줄 몰랐다. 장완이 물었다. 죄를 지은 마속을 군법에 따라 처형할 뿐이라더니 어찌 우십니까? 마속 때문에 우는 것이 아니오. 선제께서 백제성에서 승하하실 때 마속은 말이 과장된 자이니 크게 쓰지 말라고 당부하셨는데 오늘 이를 보니 선제 혜안이 새삼 마음에 와닿아 이리 통곡하는 것이오. 그 말에 모든 장수가 눈물을 그치지 못했다. 그날 마속의 나이는 39, 때는 건흥 6년 5월 여름이었다. 지략 해설. 제갈량은 법을 집행할 때 인정에 얽매이지 않았다. 그 대표적인 예가 마속을 참수한 것이다. 마속은 제갈량의 의제이자 친족 마량의 아우로 두 사람의 관계는 남달리 두터웠다. 제갈량이 남만 원정을 떠날 때도 마속은 천자의 명을 받들어 원정길에 함께했는데 제갈량은 그의 재주를 크게 아꼈다. 마속이 한참 후배였지만 제갈량은 그런 마속에게 허심탄회하게 가르침을 청하기를 마다하지 않았다. 천자의 조서를 받들어 남만을 평정하려 하네. 유상의 고견을 듣고 싶으니 아낌없이 가르쳐주게. 그러자 마속이 말했다. 승상께서는 저의 어리석은 말을 잘 헤아려 주십시오. 남만은 땅이 멀고 산세가 험한 것만 믿고 오랫동안 불복해왔습니다. 오늘 저들을 무너뜨린다 해도 내일이면 다시 반역할 것이니 승상께서는 대군을 이끌고 가되 반드시 저들의 마음을 승복시켜야 합니다.
그러나 저들이 복종한다고 승상께서 곧바로 조비를 치러 떠나버리시면 남마는 그 틈을 타서 또다시 반역할 것입니다. 무릇 용병에서는 마음을 무너뜨리는 것이 상책이며 성을 무너뜨리는 것은 하책이요. 심리전이 상책이며 군사전은 하책이라 했으니 부대의 승상께서도 그들의 마음을 복종시켜 주십시오. 제갈량은 마속의 말을 받아들여 맹획을 7번 사로잡고도 7번 모두 풀어주는 방법으로 그들을 마음으로부터 복종시키는 데 성공했다. 제갈량이 죽은 후에도 남마는 반역을 꾀하지 않았으니 이로써 촉한은 훗날의 근심을 덜고 안정적으로 북벌에 매진할 수 있었다. 마속의 지략이 이토록 뛰어났으니 제갈량이 그를 두고 남다른 인재라고 부를 만했다. 그러나 마속을 보는 유비의 시각은 사뭇 달랐다. 유비는 죽기 전에 마속에 대한 특별한 당부를 잊지 않았다. 먼저 유비가 제갈량에게 물었다. 승상께서는 마속을 어찌 보시오? 당세의 영걸이지요. 그렇지 않소. 그자는 실제보다 말이 과장된 자이니 결코 크게 써서는 안 돼요. 승상께서는 깊이 살펴야 할 것이오. 유비가 임종 전에 제갈량에게 탁고의 중임을 맡기며 이런 당부를 했다는 것은 이 일이 그만큼 중요했다는 뜻이다. 유비는 제갈량이 마속을 얼마나 중시하는지 잘 알고 있었고 장차 마속을 크게 쓰리라는 것도 예상했다. 그러나 그렇게 하면 일을 그르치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제갈량은 마속과 많은 일을 함께하면서도 그런 단점을 발견하지 못했다. 낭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